부동산 세금은 부동산 투자를 하는 분들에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만약 부동산 세금에 대한 지식이 하나도 없다면 부동산 투자로 버는 소득의 대부분을 국가에 줘야 할 수도 있는데, 그걸 원하는 분들은 아마 아무도 없겠죠. 그러니 이 기본적인 내용을 꼭 숙지하셔서 투자 수익률을 크게 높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부동산 세금 기본기 다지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동산 세금은 처음 취득할 때 한 번, 보유하고 있을 때 1년마다 매번, 그리고 누군가에게 양도할 때 한 번 내게 됩니다. 그걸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라고 부르는데요. 현재는 이 세 가지 세금이 모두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각 세금마다 절세하는 포인트를 꼭 알아야 하고, 특히 취득세와 양도세 부분을 잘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그럼 현재 부동산 세금마다 어떤 포인트를 봐야 하는지 살펴볼게요. 취득세는 기본적으로 1에서 3%를 내게 되는데, 중과가 된다면 최대 12%까지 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5억짜리 아파트를 살 때 취득세 1% 적용 시 500만원만 내면 되는데, 잘못하면 12%, 즉 6천만원을 낼 수도 있다는 거죠. 단 한순간의 선택으로 누군가의 연봉 수준인 5,500만원을 더 낼지도 모르니 잘 살펴봐야겠죠. 또한 취득세는 세대 분리도 중요해서 만약 가족분들과 같이 살고 있는데 그 주택이 부모님 거라고 한다면 꼭 따로 살아야 한다는 것도 잘 염두하셔야 합니다. 보유세는 부동산 세금의 기준이 되는 공시가격을 잘 보면 되는데요. 부동산을 소유한 분들은 현재 공시가격이 오르고 있어 보유세가 조금 오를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양도소득세는 부동산 세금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양도세는 보유한 기간이나 거주 기간에 따라 세금도 줄어들 수 있으며 세금을 내더라도 많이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 부분은 추후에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양도세도 세대분리 신경을 잘 써야 세금 중과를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취득세부터 볼게요. 취득세는 말 그대로 소유자가 바뀌면서 취득할 때 내는 세금인데요. 취득세는 일반적으로 사고 파는 매매 거래에서 발생하는데 증여하는 경우에도 취득세를 내야 합니다. 그래서 매매할 때 내는 취득세, 증여할 때 내는 증여취득세가 달라서 구분해야 한다는 점까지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 부동산은 유형이 굉장히 다양한데 기본적으로 주택을 취득할 때 내는 취득세 기본 세율부터 살펴볼게요. 주택의 경우에는 취득세와 지방교육세, 그리고 농어촌 특별세까지 포함된 걸로 봤을 때 6억 이하는 1.1%, 6억 초과 9억 이하는 1에서 3% 사이, 그리고 9억 초과는 3.3%인데요. 다주택자인 경우에는 최대 12%까지 부과되기도 하는데 이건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토지나 상가 등 주택 외 부동산은 4.6%이며 법인으로 주택을 취득할 경우에는 12%를 내야 하기에 법인으로 주택을 취득하는 건 현재 권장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취득세는 취득하는 주택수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당연히 1주택을 취득할 경우에는 1에서 3% 기본세율이 적용됩니다. 2주택부터는 취득하는 주택이 조정지역에 있는지 비조정지역에 있는지에 따라 각각 8%, 1에서 3% 세율이 적용됩니다. 현재 조정지역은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용산구 4개의 지역만 지정되어 있는데 이후에 조정지역이 추가될지도 잘 살펴봐야 합니다. 3주택도 조정지역에 있는 주택은 12%, 비조정지역에 있는 주택은 8%가 적용되고 4주택 이상부터는 지역 상관없이 12%, 법인은 주택수에 상관없이 12%를 내야 합니다. 이렇게만 보더라도 주택은 한 채에서 두 채 정도 보유하는 게 취득세 부분에서 유리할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만약 한 채만 취득을 하는 거에 집중하게 된다면 지역에 상관없이 1에서 3%가 적용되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는 자금에서 가장 좋은 주택을 사시면 됩니다. 만약 두 채까지 주택을 취득하는 걸 생각하고 있다면 첫 번째 주택은 조정지역에 있는 주택으로, 두 번째 주택은 비조정지역에 있는 주택을 사면 취득세 중과 없이 모두 1에서 3% 취득세를 낼 수 있습니다. 순서를 바꿔서 첫 번째 주택을 비조정지역, 두 번째 주택을 조정지역에 있는 걸 사게 된다면 두 번째 주택의 취득세율이 8%가 되니 최소 5% 정도가 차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10억짜리 주택을 샀다고 가정할 시 취득세만 5천만 원 정도 차이나기 때문에 전략을 잘 세워서 주택을 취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증여취득세는 조정지역 내 공시가격 3억 이상이면 12%가 되는데요. 단 1세대 1주택자가 소유주택을 배우자, 직계존비속에게 증여한 경우에는 3.5%가 부과되니 매매 취득세와 차이가 있다는 걸 알고 있으시면 좋습니다. 보유할 때 내는 세금인 보유세를 말씀드려 볼게요. 보유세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재산세는 특정 부동산을 가지고만 있어도 누구나 납부를 해야 하는 세금이기에 부동산의 금액이 작든지 크든지 상관없이 세금을 내야 하고 매년 2회 납부를 합니다. 종부세라 하는 종합부동산세는 고가주택이나 다주택자를 겨냥한 세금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한데요. 매년 1회 납부를 하게 됩니다. 재산세부터 볼게요. 재산세의 계산 방식은 이렇게 되는데 참고로 이 계산 방식은 모르셔도 됩니다. 재산세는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없어서 고지서에 나와 있는 대로 보는 게 편한데요. 만약 확인해보고 싶으시다면 재산세 계산기를 검색해서 산정해보시면 되는데 공시가격 10억 주택일 경우 재산세가 약 300만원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볼 건 재산세가 공시가격과 공정시장 가액 비율에 따라 산출된다는 건데 공시가격이 매년 증가하고 있고 이후에 공정시장 가액 비율도 상향된다면 재산세가 조금 올라갈 수 있겠구나, 이 정도만 알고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종부세 계산은 이렇게 되는데요. 종부세 계산도 계산 자체에 의미를 둘 필요는 없고 공시가격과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 높아지면 종부세도 올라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1세대 1주택일 경우 공시가격이 12억이 넘지 않으면 종부세를 안 낼 수도 있겠구나 라는 것도 아시면 좋습니다. 현재 공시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기에 재산세, 종부세 모두 커질 거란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럼 보유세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공동명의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재산세는 특별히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지만 종부세는 공동명의를 잘 활용하면 대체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종부세는 인별합산 공시가격에 따라 산출되기에 공동명의로 할 경우 인별합산 공시가격도 줄어들고 공제금액 각각 9억씩 총 18억을 차감할 수 있기에 공동명의가 유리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보유세 과세 기준일인 6월 1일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세법은 6월 1일을 기준으로 부동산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보유세를 부과하는데요. 때문에 부동산을 갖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종부세를 내고 싶지 않다면 6월 1일 전에 미리 매도를 하면 되고, 반대로 부동산을 사람 입장에서는 6월 1일 이후에 매수를 하면 되겠죠. 참고로 주택 취득일은 계약일자가 아니라 잔금일과 등기 접수일 중 빠른 날이니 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부동산 세금의 핵심인 양도소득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양도세는 과세 표준과 세율을 곱해서 산출되는데요. 여기서 세율은 세율표 보고 적용하면 되기에 과세 표준만 어떻게 산출되는지 잘 알고 있으면 됩니다. 양도세 과세 표준은 부동산을 판 양도가액에서 부동산을 샀던 취득가액, 필요경비, 장기보유 특별공제, 기본공제 250만원 합한 걸 뺀 값입니다. 여기서 양도가액, 취득가액, 기본공제는 변동이 없는데 필요경비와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변동이 가능합니다. 즉 필요경비와 장특공을 많이 인정받을수록 양도세를 줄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필요경비의 종류는 무엇이 있을까 하고 보면 크게 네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취득세는 취득할 때 어쩔 수 없이 부담한 금액이기에 필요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고, 법무사, 세무사 수수료도 발행해주신 현금영수증을 첨부하면 필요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취득, 양도했을 때 중개수수료와 주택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샤시, 발코니 확장 등의 자본적 지출이 발생한 것도 필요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필요경비로 인정받는 항목의 증빙 자료를 잘 확보할수록 과세 표준을 낮춰서 양도세를 줄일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많이 받을수록 과세 표준을 낮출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많이 복잡하니 이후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고, 해당 부동산을 오래 보유할수록 그리고 오래 거주할수록 장특공을 많이 받을 수 있구나 라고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 과세 표준을 봤으니 이제 세율을 살펴봐야겠죠. 주택, 입주권, 분양권 등이 있지만 일단 주택만 보자면 주택은 1년 미만 보유하고 매각할 경우 77%, 1년 이상 2년 미만에는 66%의 세금을 내야 합니다. 단기 매도할 경우에 내는 양도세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주택은 2년 이상 보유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봤을 텐데요. 1세대 1주택자일 경우 주택을 팔아도 양도세를 하나도 내지 않을 수 있으며 내더라도 적게 내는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이 부분도 이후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고, 1세대 1주택자는 양도세 혜택도 받을 수 있구나, 이 정도로 생각하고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양도세 기본세율표는 이렇게 되는데 외우실 필요는 없고 과세 표준에 따라 속산표에 대입해서 적용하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다주택자를 많이 힘들게 한 양도세 중과도 2026년 5월 9일까지 배제가 되는데 이후에 더 연장이 될지도 주목해봐야 합니다. 그 이유를 양도세 중과 전후로 예시로 들어보자면 양도차익이 1억일 경우 양도세 중과 전에는 2천만원, 중과 후에는 5,300만원 정도로 약 3,300만원 차이가 날 수 있고, 양도차익이 5억일 경우 양도세 중과 전에는 1억 9천만원, 중과 후에는 3억 5천만원 정도로 약 1억 6천만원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양도세 중과가 시행된다면 미리 주택을 팔아서 양도세를 더 내지 않도록 하는 게 수익률 부분에서 더 효과적이겠죠. 부동산 세금 정리해보자면 크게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로 나눌 수 있습니다. 취득세는 기본세율 1에서 3%가 적용되지만 주택수에 따라 최고 12%까지 중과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취득하는 주택이 조정지역인지 비조정지역인지에 따라 중과 여부가 달라진다는 점도 중요하죠. 보유세는 재산세와 종부세가 있는데 공시가격에 따라 보유세가 커질 수 있고 종부세는 공동명의로 할 경우 절세할 가능성이 높다고 했죠. 마지막으로 양도세는 부동산 세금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 2년 이상 보유하는 게 기본세율 및 비과세를 받는데 효과적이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에 대한 기본 지식을 알게 되셨는데요. 참고하셔야 할 점은 세법은 매년 개정이 되기 때문에 절세를 위해서 세금 공부는 꾸준히 계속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일단 부동산 세금으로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세 가지가 있고 이후에 개정되는 세부 내용을 필요할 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세금에 대한 기본 상식을 채우시고 합법적으로 절세를 해서 가장 큰 수익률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